훈하 훈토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카드 소드 앤 실드 신제품 vmax 스페셜 세트 네 박스 까보겠습니다. vmax 스페셜 세트입니다. promo 카드 팩에는 네 종의 promo vmax 카드가 랜덤으로 들어있습니다. 바로 요 vmax 팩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온 확장팩 여덟 종류 싹 다 들어있습니다. 자, vmax 네 종류 싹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박스. 일단 vmax 팩은 제일 나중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무한존, 희귀한 화석, 빼미스로우, 탐니스, 터프니스 망토 뒤에 떴네요. 쓰리, 투, 원, 갈가부기 vmax 떴습니다. 첫 팩에 뽑아버립니다. 두 팩 안에 vmax 카드 있었네요. 갈가부기 vmax. 탐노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폭염 와커, 파라꼬, 대인차, 일레전, 보스로라 홀로카드, 무한존, 빼미스로우, 프린, 바우프, 바우키, 파치리돈 홀로카드, 전설의 고동! 여기에서 어메이징 레어 나오길 바랍니다. 페라페, 리오르, 아라리, 독침붕, 루가루암, 스톤, 격투에너지, 게노세크트 홀로카드, 앙천의 볼트 태클, 대왕 피카츄 뽑아보겠습니다. 저리릴, 노공룡, 찌르꼬치, 엘풍, 테라키온 홀로카드, 다시 앙천의 볼트 태클입니다. 고래 왕자, 몰드류, 줄뮤마, 갈가부기, 망원스코프, 반역크래시, 떴네요. 요가랑 깨봉이, 포금곰, 마그마번 쓰리 투 원, 칼라마네로 브이맥스입니다. VMAX 두 장째 나옵니다. 대박입니다. 대왕 오징어, 쉴드, 자마젠타 나오길 바랍니다. 레돈벌레, 왕콘치, 자만칼, 행복의 알, 레비프, 쉴드, 가라르 지그재구리, 두루지벌레, 코치, 날생마, 에이스번 홀로카드, 소드, 자시안 V카드 나오길 바랍니다. 울먹이, 찌르성게, 로잘리아, 점토도리, 인텔리레온 홀로카드, 강확장팩 갑니다. vmax라이징, 화사삭벌레, 가라르 파오리, 찌로꼬치, 눈소랑, 아킬, 소드, 치라미, 꼬지모, 태우진의 풍선, 체키몽, 반역크래시 떴네요. 프리붐 떴습니다. 홀로카드. 자, 일단은 확장팩에서는 VMAX 카드 두 장 나왔습니다. 이제 promo 팩입니다. 과연 어떠한 promo 카드가 나올지. 모르페코 VMAX 나왔습니다. promo 카드 귀염이 나왔네요. 모르페코. 그리고 에너지 카드가 이렇게 나옵니다. 전기 에너지. 모르페코가 전기이기 때문에 전기 에너지 홀로 카드 나오네요. 모르페코 VMAX. 두 번째 박스 갑니다. 나중에 까고요. 무한존 파워풀 에너지입니다. 무한존 가라르 가로마꾸리 홀로카드, 포교모코, 포트 데스, 전설의 고동 어메이징 레어 나오길 바랍니다. 지라치 어메이징 레어. 디안시 홀로카드, 소드, 고릴타 홀로카드, 앙천의 볼트 태클. 떴습니다. 떴습니다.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마그카르고, 코코리, 토중몬, 샤미드, 쓰리, 투, 원, 피카츄 V 슈퍼 레어입니다. 피카츄 슈퍼 레어 떴네요. 초대박 카드 떴습니다. 굉장히 레어한 카드, 굉장히 비싼 카드, 피카츄가 나왔네요. 대박 카드. vmax라이징, 터프 스타디움, 쉴드 떴습니다. 쓰리, 투, 원, 자마젠타 V! 메인 카드 떴네요. 자마젠타 V. 자마젠타 V입니다. 반역크래시 갑니다. 렌트라 홀로카드. 다시 앙천의 볼트 태클. 엘풍, 쉴드, 드래피온, 소드, 리셈 열매, 반역 크래시입니다.
잠만보 메인 카드입니다. vmax promo 팩 갑니다. 타타륜 vmax! 다행히 겹치지 않았습니다. 중복이 안 나왔습니다. 타타륜이 나왔습니다. 풀에너지 홀로카드 세 개. 타타륜 브이맥스입니다. 풀타입 promo 카드입니다. 타타륜 vmax promo 카드입니다. 세 번째 박스 깝니다. 나중에 까고요. 반역 크래시부터 갑니다. 가라르 데스판, 폭염 워커, 히드런 홀로카드, 소드, 도깨굴, 무한존, 무한다이노 나와야 되겠죠. 번치코 홀로카드, 실드, 가라르 날생마, 소드, 케오퍼스, 무한존, 하마돈, 앙천의 볼트 태클, 마위핑, 실드. 떴습니다. 깜깜이 V입니다. 보석 pokemon, 눈이 다이아몬드입니다. 깜깜이 V, vmax 라이징, 단지래플 홀로카드, 반역크래시 떴습니다. 대박 카드 같습니다. 불켜미, 몸지부림, 찌리리공, 요싱리스, 보스의 지령입니다. 슈퍼레어입니다. 반역 크래시에서 굉장히 비싼 카드입니다. 반역 크래시의 메인 카드라고 할 수 있는 보스의 지령 슈퍼레어가 떴네요. 대박입니다. 초대박. 굉장히 비싼 카드입니다. 요거 제가 알기로는 한 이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비싼 보스의 지령 슈퍼레어입니다. 박스값 뽑았네요. 대박. 전설의 고동, 제르네아스 홀로카드, 마지막 앙천의 볼트 태클입니다. 잠만보 홀로카드. 이제 메인 promo 팩입니다. 중복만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중복 나오면 안 됩니다. 갑니다. 아! 모르페코 중복 떴네요. 모르페코 브이맥스입니다. 네 종 다 모으려고 했는데 아쉽게 중복이 떠버렸네요. 모르페코 vmax promo 카드 중복이 돼버렸습니다. 여기다가 보스의 지령. 마지막 한 장의 promo 카드 뭐가 나올지 갑니다. 마지막 박스. 폭염 워커, 히드런 홀로카드, 전설의 고동입니다. 아직 전설의 고동에서는 괜찮은 카드가 안 나왔습니다. 여기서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또 제르네아스네요. 무한존, 떴습니다. 무한다이노일까요? 뭔가요? 쓰리, 투, 원. 핫삼 브이맥스입니다. 나쁘지 않네요. Not bad입니다. 핫삼 브이맥스. 소드. 자시안이 떠주길 바랍니다. 떴습니다. 뭔가요 이거는? 쓰리, 투, 원. 라프라스 브이맥스입니다. Not bad. 나쁘지 않아요. 라프라스 브이맥스 연속으로 뜹니다. 대박. 연속으로 브이맥스가 떠주네요. 무한존 무한다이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안 나왔습니다. 소드, 폭슬라이, 쉴드, 마리 홀로카드, vmax라이징 떴습니다. 가라르 마임꽁꽁 뒤에 쓰리, 투, 원 에이스번 V입니다. 불발차기를 하고 있는 에이스번. 쉴드, 가라르 날생마, 앙천의 볼트 태클. 과연 피카츄 브이맥스 나올까요? 오! 이것은 황금입니다. 울트라 레어입니다. 황금 카드, 초대박 카드. 과연 뭐가 나올지. 카포에라, 슈스타디움 뒤에 쓰리, 투, 원. 망원 스코프 골드 울트라 레어 떴습니다. 초대박이네요. 울트라 레어까지 뜨네요. 슈퍼 레어에 울트라 레어까지. 와, 대박입니다. 반역크래시, 또 떴네요. 뭔가요 이거? 요싱이리스 쓰리, 투, 원 드래펄트 브이맥스까지 뜨네요. 핫박스입니다. 대박 박스. 브이맥스가 지금 세 장에다가 V카드 그리고 울트라 레어까지 떴네요. 팩 좋은 것만 넣어놨네요. 대박입니다. 드래펄트 브이맥스 역대급 박스네요. 반역크래시. 설마 또 뜨는 건 아니겠죠? 데코파스, 앙천의 볼트 태클, 맘마드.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브이맥스 프로모 팩. 아, 또 타타륜이네요. 타타륜 두 개 떴습니다. 모르페코랑 타타륜 중복으로 떴네요. 아쉽습니다. 네 장 모으려고 했는데 아쉽네요. 망원 스코프. 오늘은 promo VMAX 카드가 들어있는 vmax 스페셜 세트 개봉해봤습니다. 훈토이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